하나, 둘, 셋.
안녕.
안녕. <laughs>
아, 네, 그럼 공통 질문부터 시작하겠습니다. 처음에는 동아리에 대한 짧은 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.
저희 동아리는 국제고등학교 하나밖에 없는 밴드부이고요. 이름은 허즈입니다. 네. 네.
<laughs> 그러면은 다음 질문으로 넘어가겠습니다. 다음 질문은 이번 축제에서의 동아리 특성을 한 단어로 표현한다면, 그리고 그 이유는 무엇인지 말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이거는 저는 낭만이라고 생각합니다.
네.
왜냐면 이제 저희 마지막 무대이기도 했고 또 1학년들이랑 같이 즐길 수 있는 무대여서 다 같이 이제 함께 즐길 수 있는 그런 낭만이 있는 무대였다고 생각해서 낭만이라고 생각합니다.
네, 그러면 마지막으로 개별 질문 하나 드리겠습니다. 여러 악기와 목소리가 합쳐 멋진 공연을 만들어내는 허즈인데 이번 축제 때 연주했던 곡 제목과 기존의 음악을 허즈만의 방식으로 재해석하고 관객들에게 전달하는 과정에서 허즈가 가장 신경 쓴 부분에 대해서 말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일단 <clears throat> 무엇보다 축제라는 게 다 같이 즐길 수 있는 분위기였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가장 컸어서 일단 조금 많이들 아는 곡으로 선정하려고 노력했고 호응이 잘 나올 수 있는 곡들, 붉은 노을이나 이런 노래들로 집중해서 하려고 했습니다.
네, 그럼 이것으로 인터뷰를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